주님의 재림을 진심으로 사모하는 재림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시대를 위한 특별한 진리인 현대 진리를 전하고 있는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구속의 경륜과 14만 4천인이라는 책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계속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연구할 주제는 구속의 경륜과 관련하여 14만 4천인이 왜 야곱의 환난을 통과해야 하는지, 성령도 중보자도 없는 그 상황을 통과해야 되는지를 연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사단의 적의는 집요하고 끈질깁니다. 사단은 대쟁투의 시초에 하나님의 율법에 관하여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시대의 소망 761페이지를 보시면 대쟁투의 초기에 사단은 하나님의 율법은 순종할 수 없으며 공의가 자비와 조화되지 않으므로 율법을 파기하지 않고는 죄인이 용서받을 수 없다고 선언했다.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증언의 말씀, 부조와 선지자 69페이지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쟁투는 최초부터 하나님의 율법에 관한 것이었다. 사단은 하나님이 불공평하시며 그분의 율법에 결함이 있고 우주의 행복을 위하여 그것을 변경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애써왔다. 부조와 선지자 69. 이와 같은 사단의 주장을 옹호하는 인류의 범죄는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어 오셔서 십자가의 희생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종국으로 이끌어 왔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하나님의 율법을 옹호하는 것과 죄인을 구원하는 두 가지의 목적을 동시에 이루셔야만 하였습니다.
이와 관련된 증언의 말씀, 시대의 소망 762페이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자비에 못지않게 그분의 공의에도 표현되어 있다. 공의는 그분의 보좌의 초석이며 그분의 사랑의 열매이다. 진리와 공의로부터 자비를 분리시키려는 것이 사단의 목적이다. 사단은 하나님의 율법의 의가 평화의 적이 된다는 것을 밝혀보려고 애써왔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에는 이것들이 서로 분리될 수 없도록 단단히 결합되어 있으므로 전자는 후자 없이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다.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생애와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는 그분의 자비를 손상시키지 않을 뿐 아니라 죄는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율법은 의로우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셨다. 율법에 대한 사단의 비난은 반박을 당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그분의 사랑의 명백한 증거를 주셨다. 시대의 소망 762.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율법은 의롭고 공의로우시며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으나 사단은 굴복하지 않고 인류를 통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율법 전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늘의 천사들과 우주 거민들은 사단의 기만과 죄의 본질을 알았으나 아직도 무지한 인생들은 자기의 구속주를 십자가에 못을 박고 있었습니다. 이 얼마나 무섭고 잔인스러운 기만입니까? 인생들의 무지를 이용하여 사단은 십자가 이후 또 다른 기만으로 인간을 유혹하여 십자가의 효능을 무효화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또 다른 기만도 역시 율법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류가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으므로 율법의 공의는 십자가에서 폐기되었다는 논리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율법을 지킬 의무에서 해방되었고 결함이 있는 율법의 어떤 세목은 변경되었다는 주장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결함이 있어 지킬 수 없다는 종래의 기만과 함께 이제는 십자가로 말미암아 율법의 요구는 이루어졌기 때문에 율법을 지킬 의무에서 해방되었고 결함이 있는 율법의 어떤 세목은 변경되었다는 기만이 첨가되었습니다. 이와 관련된 증언의 말씀, 시대의 소망 762페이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단은 또 다른 속임수를 내놓을 것이었다. 그는 하나님의 자비가 그분의 공의를 파괴시켰고 그리스도의 죽음이 하나님의 율법을 폐기시켰다고 선언했다. 율법은 결코 변함이 없으며 인류는 이 교훈을 순종함으로써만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확립하신 바로 그 방법을 사단은 율법을 파괴한 행위라고 주장했다. 그러므로 이 문제를 놓고 그리스도와 사단 사이의 대쟁투의 마지막 싸움이 벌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 자신의 육성으로 말씀하신 율법에 결함이 있어서 어떤 특정 부분이 제거되었다고 사단은 이제 주장하고 있다. 그러한 주장은 그가 세상에 가져올 마지막 대기만이 될 것이다. 시대의 소망 762. 이와 같은 사단의 기만은 온 세상에 편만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노라고 공언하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조차 이 기만에 빠져 하나님의 율법을 짓밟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증언의 말씀, 시대의 소망 763페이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전쟁은 하늘에서 시작되었고 그 전쟁은 세상 종말까지 계속될 것이다. 모든 사람은 시험을 받게 될 것이다. 순종이냐 불순종이냐는 온 세계가 결정해야 할 문제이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과 사람의 율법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하라는 요구를 받게 될 것이다. 그때 분리의 선은 그어질 것이며 거기에는 오직 <coughs> 두 가지 부류의 사람밖에는 없을 것이다. 모든 품성은 적나라하게 드러날 것이며 모든 사람은 저희가 충성의 편을 택했는지 아니면 반역의 편을 택했는지를 보여줄 것이다. 그때에 끝이 이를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율법을 옹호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다. 사단과 그의 반역에 가담한 자들은 모두 끊어질 것이다. 시대의 소망 763. 앞으로는 입으로 말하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말하고 결정하게 될 것이며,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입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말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수백 번 입으로 공언한다 한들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에 보시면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행동으로 자신이 만든 율법을 지키도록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율법은 결함이 있어 변경되었으며 지킬 수 없는 율법이라는 자신의 주장을 옹호하게 할 것입니다. 사단은 자신의 모든 지혜와 초인간적인 능력을 행사하여 모든 인류들을 속일 것이며 자신의 기만에 속지 않는 자들은 강제적으로 자신이 만든 율법을 지키도록 강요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 사단의 기만에 속지 않을 것이며 사단의 강요를 이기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것이며 율법의 불변성을 옹호할 것입니까? 하늘로 승천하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하나님의 율법을 옹호하셔야 할 것입니까? 그분은 이미 율법의 요구를 이루셨고 하나님의 율법에는 결함이 없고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을 그의 생애로 입증하셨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누가 이 사실을 온전히 믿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기에 가능하였다는 사단의 기만에 세상은 물론 하나님의 교회라고 자처하는 곳에서까지도 옹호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단의 기만을 벗어나 당신의 율법을 옹호하는 한 백성을 소유하게 될 것인데 그들이 바로 여자의 남은 자손인 14만 4천인들인 것입니다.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율법은 순종할 수 있으며 영원 불변하다는 사실을 입증하실 것입니다. 그때 사단과 그의 동료들 그리고 모든 인류들까지도 하나님의 율법은 자비롭고 공의로우며 결함이 없다는 것을 시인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하늘에서 시작한 율법 전쟁은 종결을 고하고 죄의 창시자요 거짓의 아비인 사단을 영원한 멸망에 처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라기 4장 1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말라기 4장 1절. 그리고 믿음과 행함 42페이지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계명을 존중함으로써 당신의 명예를 옹호하는 한 백성을 이 땅 위에 두실 것이다. 믿음과 행함 42. 이렇게 14만 4천인은 완전한 승리를 하게 될 것을 우리에게 보증해 주셨는데 이와 관련된 증언의 말씀 764페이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쟁투가 끝나게 될 때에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그때는 구속의 경륜이 완성되며 하나님의 성품은 창조함을 받은 모든 지적 존재자들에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의 교훈은 완전하고 영원 불변하다는 것이 알려질 것이다. 그때 죄는 그의 본성을 드러내고 사단은 그의 성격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그때 죄가 근절됨으로 인하여 당신의 뜻을 행하기를 즐거워하고 저희 마음속에 당신의 율법이 있는 우주의 거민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옹호되고 그분의 영광이 확립될 것이다. 시대의 소망 764.
그리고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증언의 말씀, 사도행적 589페이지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쟁투의 최고 절정 저편을 바라본 요한은 시온에서 이긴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또 다른 말씀, 사도행적 590에서 592페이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승리한 남은 교회가 누구인지를 말씀하고 계시며 그 남은 무리가 완전히 승리했다는 사실을 사도행적 590페이지에서 592페이지의 말씀이 나와 있으니 승리한 남은 교회가 어느 무리인지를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 그들은 당신의 영광의 동참자가 되도록 되어 있다. 거룩한 이상 가운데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남은 교회의 최후의 승리를 보았다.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다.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계시록 15장 2절 3절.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계시록 14장 1절. 이 세상에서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 성별되었다. 그들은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겼으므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이마에 당신의 이름을 두실 수 있으시다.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계시록 22장 5절. 그들은 거처를 구걸하는 자들처럼 들어갔다 나왔다 하지 않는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다. 계시록 14장 4절. 선지자의 계시는 그들을 거룩한 예배를 위하여 성도들의 의인 흰 세마포를 입고 시온산에서 있는 자들로 묘사한다. 그러나 하늘에서 어린 양을 따르는 사람들은 모두 불평하거나 변덕스럽게 함이 아닌 마치 양떼가 목자를 따르듯이 신뢰하고 사랑하고 자원하는 그런 순종으로서 지상에서 먼저 그분을 따른 사람이어야 한다. 내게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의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저희가 보좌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계시록 14장 2절에서 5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 문이 있는데 문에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더라. 그 12 진주문은 12 문은 12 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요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검이더라. 계시록 21장 2절과 11절, 12절, 21절, 22절. 지금 제가 읽어드린 증언의 말씀은 사도행적 590에서 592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사단의 참소와 변명 그리고 여러 가지 구실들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성도들의 진실을 증명하는 기회가 됩니다. 욥의 경우가 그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진실을 칭찬하였을 때 사단은 참소와 여러 가지 구실을 들어 욥의 진실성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욥기 1장 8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욥기 1장 8절. 그때 사단은 말하기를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산 울로 두르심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 소유물로 땅에 늘리게 하셨음이니이다. 욥기 1장 9절 10절 라고 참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욥을 시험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욥은 까닭도 모르는 혹독한 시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성을 증명하여야 하였습니다. 욥은 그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진실과 순결을 시련 중에서도 생애로 증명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사단은 패배하였고 하나님은 욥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이와 같이 14만 4천인들이 중보자도 없이 성령의 도우심이 없는 가운데서 야곱의 환난을 통과해야 하는 것은 구속의 경륜 가운데 반드시 요구되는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이십니다. 이와 관련된 증언의 말씀, 각 시대의 대쟁투 618페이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한 것에 대하여 사단이 비난함으로 주님께서는 그들을 끝까지 시험하도록 사단에게 허락하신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들의 확신과 믿음과 견인불발의 정신은 격렬하게 시험을 받을 것이다. 각 시대의 대쟁투 618. 이처럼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14만 4천인들의 믿음과 순결을 알지 못하셔서 그들을 그처럼 혹독한 시험을 통과하게 하시리라고 생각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사단의 참소와 비난은 14만 4천인들이 야곱의 환난을 통과함으로써만이 침묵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일이 없다면 사단의 참소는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증언의 말씀, 각 시대의 대쟁투 764페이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쟁투가 끝나게 될 때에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그때에는 구속의 경륜이 완성되며 하나님의 성품은 창조함을 받은 모든 지적 존재자들에게 드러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의 교훈은 완전하고 영원 불변하다는 것이 알려질 것이다. 그때 죄는 그의 본성을 드러내고 사단은 그의 성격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그때 죄가 근절됨으로 인하여 당신의 뜻을 행하기를 즐거워하고 저희 마음속에 당신의 율법이 있는 우주의 거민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옹호되고 그분의 영광이 확립될 것이다. 오늘 우리가 구속의 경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왜 야곱의 환난을 통해서 14만 4천인을 성령도 중보자도 없는 상황에서 이들을 왜 그 시험을 통과하게 되는지를 잠깐 살펴보았는데 다음 시간에도 이 야곱의 환난에 관련된 부분을 더 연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야곱의 환난과 14만 4천인과의 관계로 연구를 계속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